자말씀드린 순간 경기 천만 전 45분이 시작이 됐습니다자 대전이 아, 중간에 베끼면서 성남. 자, 공격패스 좋았는데. 아 조금 보이죠. 아험했어요아 아, 황진상 잘 봤습니다. 자 황진상 그대로 시티아 황진상 선수 리어 포스트를 보고 때려 어야죠 자. 보고요. 뒤쪽으로 내주고 샤샤가 그대로스티 어, 아, 지금 네, 왼이 좀 내줘야 됩니다. 멋있다. 아, 방울 어 백이 나렸어요. 그대로스티짠 외곽에서 그대로 날려 봤던스티 수도 네. 아지가 주시고요. 예, 네, 그렇죠. 격려의 네. 편지와 격려의 병리, 격하는 모습이 있겠죠. 네, 어, 네. 그대대로지금 어, 결정하네요. 지금 활용을 잘하고 있는 상남이라고 봅니다. 자, 박으로 슈팅 직접 날려봅니다. 그러나, 아, 자, 왼쪽으로 쭉 튀었던 주승이 나와죠 자, 지금, 박지호가 다행입니다. 아, 지금, 아, 그대로 경기 진행을 시키네 지금 치수는 실수를 아, 아 울리기 전까지는 플레이를 해줘야죠. 그만큼, 지금, 14라운드팀, 아, 여기서 지금. <목소리> 자, 지금 자 지금 여기서 지금 황재훈이 아, 지금 김한섭이 위치를 잡지 못했고요 네 지금 네. 주관선수, 황재훈 선수 지금 선수 교체를 좀 해줘야 될것 같네요 지금 아, 이호 선수와 황재훈 선수가 지금 어, 스텝이 없고요 굉장히 네. 지금 체력적인 휘... 그, 그 찬스들이 나왔을 때그 결정을 지어주는 예, 그래야지 네. 게임을 편하게 할수 있어요 편하게 하는 거잖아요 아, 지금... 그렇죠 자 후반전은 대전의 선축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박은호, 박은호 연결됐습니다. 그대로 올라온볼아 아, 여기서 예측했던 수비였군요. 자세명네명못 맞고 지금 아 네. 열심히 하려고 하지만 아, 지금 섭수 힘들어 하고 있고요. 지금 이후에 최대한 집중력이 굉장히 좋죠. 2층에 좋겠죠. 박성준, 자, 자 박성호 연결. 박성호, 거 지금 박성호 선수가슈팅때 미리 태클래어가서박을 네. 죽여놨죠. 자선랑 사이에서 전화 전화보못습니다한재용 이선에서, 자 박은호, 한도희한도희자골잡았는데 황진사의 슈팅. 황진사. 아 황진자 선수 정말 지금 밑때 아주 안타기가잘 밀어졌고요. 네, 좁은 공간에서 발목으로 지금 강력한 공격을 아, 했죠. 아큰 임팩트가 대단했습니다. 제가 지금 뒷북 화면을 보는데 코스가 여해서 하나 플레이 하셨어요지마플레까지어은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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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지금지금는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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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금은 지금은 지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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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은 네. 그, 네. 지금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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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지금지 아, 최연 선수가 한 박자만 또, 박을 좀더 묶이고 나왔으면 한박자만 자, 그래. 레벨 선수가 2호의 기에서 글쎄요. 박으로 돌아서서, 한번 접고, 다시, 한 덕히, 박으로! 박으로 몰고 들어가자, 슈팅! 아, 지금, 아, 네. 네, 볼과 상, 상관없이 부닥쳤죠? 그렇습니다. 네. 네 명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4명 선수가 지금 업사이드에 네. 들어가 있네요. 레슨! 네, 보면서! 아쉽지라 아, 네. 14라운드 경기 성남과의 원정 경기.